자, 세 대의 자동차가 있어요. 어, 그리고 세 명의 사람이 있어요. 한 명은 손흥민, 한 명은, 어, 요즘에 요번에 유씨 버클리를 졸업한 제 딸이에요. 그리고 저, 제가 있죠. 자, 자동차 짝짓기 한번 해볼까요? 우리 손흥민은 벌이가 되니까 팬텀 탈 수 있겠죠. 저는 못 타요. 그래서 요 정도 타면 되겠죠. 그리고 사회초년생인 우리 딸은 모닝 정도를 탈 거예요. 자, 수입에 따라서 적정한 걸 타는 거예요. 보험도 그대로 적용하면 돼요. 어, 팬텀 타면서 모닝 보험료를 낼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또 능력이 안 되는데 팬텀을 타면 이걸 카푸어라고 그러죠. 어, 보험에서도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이런 거 한번 알아봅시다. 그런데 조심할 게 하나 있어요. 자, 사회초년생인 우리 딸이 모닝을 탈 때는 모닝 보험료를 내면 돼요. 근데 얘가 성장해가지고 팬텀을 타요. 만약에 그렇다면 팬텀 보험료를 내야 돼요. 그러니까 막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에 보험 들고, 어, 그 보험으로 계속 유지를 하는 분들은 한번 보험을 한번 보고 조금 증액할 필요들이 있겠죠. 어, 이 정도 하면 엘피님 보험료 얼마 내야 적정한가요에 대한 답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그때 맞게 애 때는 아이 옷에 맞는, 자기 몸에 맞는 보험료를 내는 것이 적정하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고객과 설계사가 같이 얘기 나누고 결정하면 되겠죠. 재무 분석해서. 자, 돈을 쓰는 방식이에요. 이런 돈들을 차곡차곡 모아서 이렇게 만드는 분들 있고, 이런 돈들을 쓸데없이 써서 이렇게 날리는 것들이 있어요. 보험으로 얘를 딱 보면요, 요렇게 된 것들을 적립식 보험이라고 그러고 요런 걸 소멸성 보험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요게 대표적인 게 종신보험, 연금보험이고요. 요것들은 건강보험, 실손보험 요렇게 볼 수 있어요. 뭐가 좋다 나쁘다로 보지 말고 그냥 돈이 소멸한다 모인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을 보면 우리가 채권과 복권으로 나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 보험증권이 아무리 많아도 아, 내가 채권형의 보험이 얼마 있고 복권형의 보험이 얼마 있다, 이 정도로 나누면 돼요. 그래서 이 비율이 너무 심각하게 왜곡이 돼 있으면 그걸 수정하는 것이 음, 보험 리모델링이지, 이걸 없애가지고 이걸 사게 만드는 이거는 리모델링이라고 볼 수 없어요. 그래서 희대의 멘트, 보험료는 내리고 보장은 늘린다, 이거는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은 다음 편, 이제 다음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집이 있어요. 단독주택을 원하시는 분도 있고 집합주택, 아파트를 원하는 분도 있어요. 어, 어떤 형태의 집을 사느냐, 이거는 어떤 형태의 보험을 사느냐 하고 같이 매칭이 돼요. 그래서 종신보험도 여러 가지 종류의 보험들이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내가 여기 사는 것은 동일하다고 보면 이런 거예요. 집을 구입해서 사는 경우가 있고 임차해서 사는 경우가 있잖아요. 세를 내서 사는 경우. 그때 상황에 따라서 집을 살 수도 있고 빌려서 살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어느 게 좋다 나쁘다는 어, 얘기하면 안 돼요. 자, 집을 구매하는 형태를 보험으로 놓으면 구입해서 사는 건 종신보험이라고 그러고, 어, 임차해서 사는 거는 정기보험이라고 그래요. 그냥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건 재무적으로 지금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보험 중에 또 하나가 있죠. 뭐가 있죠? 건강보험. 그러면 이제 벌써 답이 다 나왔어요. 하나는 종신보험, 어, 정기보험, 건강보험. 이 세 가지 보험 형태가 돌아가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연금편은 어, 언급하지 않아요. 그건 별도로 할게요. 자, 그러면 건강보험 뭐냐면 집에 사는 거는 좋다. 월세를 살든 자가로 살든 여기가 고장나면 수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수리 용도로 쓰는 보험이 건강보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아주 심플하게 정리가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이거를 우리 몸으로 한번 이제 갖고 와봐요. 우리 몸에 오장육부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 각각의 질병이 생기면 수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수리를 하기 위해서 뇌, 심, 허, 어? 이렇게 심장질환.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뇌하고 이거 심장, 그 다음에 뭐 요 두 가지를 집중적으로 우리가 하죠. 근데 요 무서운 게 하나 있어요. 신장이 있어요. 이게 당뇨병 걸리면 이 신장이 망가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 동생이 신장 이식 수술을 했어요. 공여자는 저예요. 그러면 내 동생은 살아있잖아요. 지금 멀쩡히 잘 살아요. 그놈. 내 신장 받아서. 근데 걔는 보험으로는 죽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식을 받았잖아요. 그럴 때 종신보험금 중에 씨아이 종신보험금은 지급을 하고 일반 종신보험은 보험료 납입을 면제시켜줘 버려요. 그러니까 얘는 어, 신장 이식 하나 받고 엄, 엄청난 재무적 이득을 취한 거죠. 이런 것들을 우리는 요 단순히 고장난 것들을 대비하는 것들은 plan A고, 이게 고장나면 결국은 죽게 되겠죠. 그래서 이 죽어서 이 몸뚱아리가 없어지는 것들, 또는 몸뚱아리가 반신불수되는 것들, 아니면 이게 너무 나, 나빠져서 치매에 걸리는 경우, 이럴 때는 여기 각각의 이 삼 종 세트, 사 종 세트, 오 종 세트를 한 번씩 다 경험하고 사망하시는 분은 없어요. 어느 한쪽으로 사망을 하는 거지. 그래서 이게 어떤 것이 됐든 간에 내 몸뚱아리가 심각하게 문제가 생겼을 때 보험의 보험, 그러니까 plan A로 다 해결이 안 될 때 plan B로 이것들을 해결하는 것들을 종신보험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보장적인 측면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여기서 question이 하나 더 나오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럼 plan A로 들어놓은 보험료는 다 소멸, plan B로 들어놓은 보험은 다 모임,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어 조금 비교를 하자면, 하나는 종신보험은 채권 같은 거예요. 그냥 갖고 있으면 돈이 돼요. 뭐 걸리든 안 걸리든 갖고 있으면 돈이 돼요. 그런데 정기보험하고 건강보험은 복권 같아서 당첨이 안 되면 없어져요. 어, 그래서 이 돈은 어, 소멸형만 가입하면 된다는 분이 가끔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주, 주위에도 이렇게 하고 나머지 돈들은 뭐 투자를 해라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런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요. 또 요즘 그 보험료는 낮추고 보장은 올려준다, 이거의 진실은 뭐냐면 이거를 팔아서 이거를 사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얘기가 의외로 고객들한테 잘 먹혀들어요. 그것은 왜 그러냐? 보험은 정보가 되게 비대칭이에요. 그래서 고객은 귀찮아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그냥 내 귀에 듣기 좋으면 그렇게 바꾸는 경향이 있는데, 이걸 집으로 보면 이런 경우가 생겨요. 내가 구입해서 애써 뭐 이자 내고 저 세금 내고 이렇게 갖고 있는 이 집은 나중에 잔존 가치를 위해서 갖고 있는 건데, 이거를 그게 힘들다고 좀 저렴한 월세로 살면서 이거를 갖다가 남는 돈, 팔고 남는 돈으로 우리 투자하자, 장사하자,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이것을 따라갈 수 있는, 이 의견에 동의할 수 있는 사람은 한 몇 퍼센트가 될지 모르지만, 똑같은 논리를 보험에다가 적용을 시키면 애써 지금 잘 끌고 오고 있는 이 보험을 갖다가 깨서 이렇게 바꾼다는 얘기예요. 보험 리모델링에 아주 그릇된 측면으로 이렇게 하죠. 어, 아픈데 돈이 없는 경우가 있고요. 건강한데 돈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아픈데 돈이 없는 경우를 대비해서 우리는 건강보험을 들죠. 근데 건강한데 돈이 없는 경우를 대비해서 우리는 일상의 경제 활동을 하고, 이게 보험에서 보면 종신보험하고 연금보험이 요 두 번째에 해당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돼요. 건강보험이나 우리 진단보험들은 우리가 절망적인 상황이 됐을 때 대비를 하는 거지만, 이런 절망적인 상황이 오지 않으면 오히려 재무적으로는 절망적인 결과가 나와요. 이 아이러니가 대단하죠?
그런데 이런 절망적인 상황이 오지 않더라도 희망적으로 바뀔 수 있는 보험이 있어요. 이게 뭐예요? 종신보험이잖아요. 간단하게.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 어떤 보험을 보든 보험증권이 아무리 많아도 아, 복권형 보험이 있고 채권형 보험인데 내 보험은 어떻게 돼 있다, 이걸 엑셀에다 쭉 분리해 놓으면 그게 보험 분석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하기 힘들면 설계사랑 의논해서 하는 건데, 주의할 점은 제발 이걸 팔아서 이거를 드는 경우는 안 되는 거예요. 이건 두 개가 대체제가 아니라 보완제예요. 보완제. 보완한다는 거는 서로를 보완하는 거지, 어떤 놈이 나쁘니까 보험료를 리모델링해서 확 줄여버려 가지고 어, 이런 보험으로만 다 치중되게 들여, 들게 되면 이 희망이라는 걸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종신보험은 어, 제가 얘기할 때 희망을 대비하는 보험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제 얘기를 그냥 그래프로 표현하면 간단해요. 이건 팩트니까 팩트를 한번 여러분들 이제 살펴봐요. 자, 정기보험이라는 것들은 이렇게 돼요. 그냥 내가 사망보장을 일정 기간 동안 받고 여기서 당첨 안 되면 돈이고 보장이고 다 날리는 거를 우리는 정기특약이라고 그래요. 필요에 의해서 들 수는 있지만 얘가 얘를 대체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보완은 할 수 있어요. 일정 기간 내 사망보험금을 증가시키는데. 그 종신보험은 뭐냐면 어, 단군신화보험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단군신화가 급격히 일어나는 것들이 요즘 말하는 단기납 종신보험이고요. 자, 이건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 내가 돈을 이만큼을 냈는데 보험회사가 주는 돈은 요만큼이었다가 이렇게 늘어나서 어, 내가 낸 돈만큼 됐다가 늘어나요. 이 기간이 좀 길어요. 그러니까 곰이 동굴에서 호랑이는 마늘 먹다 뛰쳐나가고 곰은 백 일을 버틴기잖아요. 그래서 비로소 사람이 돼서 이런 희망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고, 호랑이는 그냥 뛰쳐나갔어요. 그래서 마늘 먹은 고생만 한 거예요. 손해는 이만큼 보죠. 그래서 어, 설계사들은 요 구간에 있을 때 고객들을 집중적으로 공격을 해요. 여기까지 지나간 사람은 제가 그래서 종신보험 완납한 분들은 존경합니다라고 하는 얘기는 이런 경우를 다 극복해 갖고 오신 분이잖아요. 그렇다면 이 보험 분야에서 이 정도 했다면 다른 분야에서는 더 열심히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 걸 더 잘 참았다는 거죠. 그래서 비로소 이게 완납이 될 때까지 버티는 분들은 다른 경제적인 활동들을 굉장히 잘했다고 우리가 유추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어, 존경하는 분들을 자꾸 없애려고 하는 그 수작들을 부리는데, 여러분 이제 이걸 보세요. 내가 이천 년도, 이천오 년, 이천십 년, 십오 이렇게 오 년 단위로 끊었어요. 똑같은 보험을 들었는데 한 사람은 자기가 낸 돈에 막판에 삼백사십오 퍼센트를 받고요. 최근에 드는 분들은 백육십일 퍼센트를 받아요. 어찌됐든 간에 내가 돈 낸 돈보다 많아요. 그리고, 어, 사십 세가 가장 가입을 했을 때 육십 세가 됐을 때 백구 퍼센트, 그 다음에 칠십 세가 됐을 때 백육십육 퍼센트. 이것은 모 생명보험회사의 종신보험을 제가 과거에서 쭉, 어, 데이터를 추적해서 만든 팩트 자료니까 그냥 믿으셔도 돼요. 뭐 다른 보험사 상품들은 이거랑 또 다르지만 대체로 궤적은 이렇게 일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요. 어, 자, 이분 사례는, 어, 실제 사례니까 봐요. 이천일 년이면 제가 이천삼 년부터 영업을 했으니까 다른 설계사님이 이렇게 계약을 해주시고 가셨어요. 그 이후에 제가 이분으로부터 보험료를 한 사백만 원 정도 더 계약을 했거든요. 한번 보세요. 이분이 어떤 분인가. 어, 전문직이고 변호사님이세요. 근데 봅시다. 서른두 살 그냥 엄마였어요. 젊은 엄마. 그런데 자기가 잘못됐을 때 주수입원인이, 어, 애들의 교육이나 기타 무슨 비용으로 사억을 가입한 거예요. 삼십삼만 구천 원에. 그러니까 사억짜리 주택을 월, 월 할부로 삼십삼만 구천 원씩 냈다란 뜻으로 보시면 돼요. 어, 내가 삼십삼만 구천 원을 내고 사망해도 사억을 받고, 내가 돈 팔천백만 원 다 내고 죽어도, 어, 사억을 받으니까 이거는 무조건 사억을 주는 보험이잖아요. 그런데, 어, 종신보험은 옵션이 두 가지예요. 사망해서 받는 거는 요 사망보험금이고요. 내가 건강한데 해지해서 받는 돈은 요거예요. 그래서 요 차이가 있어요. 그러나 내가 낸 돈보다 많아진다는 거죠. 근데 이 보험을 깨겠다고 덤벼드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실질적으로. 왜냐면 모르면 서로 용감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분 자녀한테 제가 엄마의 케이스를 들어서 스무 살 때 종신보험 일억을 가입시키자. 실제로는 삼억을 가입시켰는데, 그러면 봐봐요. 내가 내는 돈이 전체 금액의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거는 이제 또 최근이니까 이게 이만큼 늘어난 건데, 자, 그러면 얘는 남들이 종신보험을 가입할 때 보험을 끝내버린 거예요. 먼저 중요한 일을 먼저 시작을 해서 끝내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 차이는 그냥 똑같이만 봐도 얘는 앞으로 이십 년 동안 얘에 비해서 육천사백구십이만 원은 투자를 못한다는 거잖아요. 얘는 이때 보험이 끝났고 이 돈은 이제 보험료 대신 다른 투자 행태로 쓰니까 어, 이런 의미에서 조기에 종신보험을 가입하는 거지, 애들한테 무슨 사망을 전제로 종신보험을 판다, 그런 사람들은 쓰레기다라고 얘기하는 어떤 유튜버는 정말 이 세계에서 은퇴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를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애들 때 종신보험을 가입하는 건 애들이 죽을까봐 그러는 게 아니라요. 어차피 들을 종신보험을 미리 가입하면 무조건 디스카운트를 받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재무적인 측면에서 본 거 그 자체 이상 이하도 아닙니다. 다시 plan A, plan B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왜냐하면 어, 보험회사도 영리단체고 병원도 영리를 목적으로 해요. 그래서 치료비가 많이 안 나오는 환자는 집으로 보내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집으로 보내버리면은 어떤 일이 벌어져요? 내가 그동안 냈던 보험료들은 그 절대적으로 뭐 효과를 발휘하지 않아요. 내가 보험을 암만 많이 들어도 내가 병원에서 있을 때 그 해당이 되지, 병원에 있지도 않은데 보험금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이 중증이 되면요, 이때까지는 병원에서 실손보험비도 타고 뭐 진단비도 타고 해가지고 감당이 돼요. 그런데 이 사망에 이르는 요 기간이 있어요. 이, 요 기간은 어떤 사람들이 와 있냐면 요런 사람들이 와 있어요. 사람은 죽을 때 한 방에 확 죽을 줄 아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죽으려면 로또, 로또처럼 죽어야 돼요. 그러니까 팔 점 사 퍼센트의 확률로 죽어야 돼요. 이때가 급사예요. 이 경우를 제외하고 질병이, 이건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 나의 죽음을 널리 알려라요. 나 이제 죽는데 이래가지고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한테 이 내용을 전파하고 그 사람들 같이 고민하고 돈은 어떻게 할 거야 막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연명치료비라고 암 말기 환자나 이런 분들은 저기 뭐야, 내가 치악산도 몇 번 갔다 왔는데 거기 환자들만 모아놓고 아주 사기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때 에, 뭐 약값 같은 것도 굉장히 비싸거든요. 그 뭐 인증되지도 않은 약값. 근데 그걸 사 먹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사람들은 자기 목숨에 대해서 소중하다고 생각해요. 나는 그런 일이 있으면 죽어버릴 거야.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그냥 건강할 때는 그런 얘기를 해요. 근데 막상 죽음이 눈앞에 오잖아요. 어떤 사람도 살겠다고 돈을 무지막지하게 써요. 집도 팔고 다 해요. 자, 그런데 그런 상황은 우리가 얘기하면 기분 나빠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런 일들은 일어나요. 그래서 이것을 커버하는 보험은 종신보험밖에 없다. 정기보험, 요, 정기보험 들어도 이거 되는데, 어, 만기가 끝나서 이 경우는 해당 없잖아요. 그래서 정기보험이 종신보험을 대체할 수 없는 거예요.
자, 치매도 사망이고, 우리가 사망이라고 하면 사망의 요건 되게 많아요. 쉽게 얘기하면 내가 휠체어 맨날 타고 다니면 사망이에요. 그러니까 사망보험금은 죽어서 받는 경우는 팔 점 사 퍼센트고 살아서 그런 경우에 받는 돈이 구십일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설피 보험 들어놓고 무슨 상속이다, 누굴 나 죽으면 뭐 너를 위해서 이런 개소리는 우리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거 설명을 드린 저는 한종원이고요. 어, 저는 그 뭐 특징 될 거는 이십일 년 동안 이 보험쟁이를 해왔어요. 그리고 종신보험만 주로 팔았는데 건강보험은 외주, 그러니까 딴 사람들 소개해주고 그랬는데 이 사람들이 나중에 내 종신보험을 막 침투해가지고 깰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는 그런 것까지 다 토탈로 제가, 어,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저는 그 사주 명리를 공부했는데 제가 이 길까지 오면서 보험쟁이 해가지고 애를 유씨 버클리까지 보내고 첫 딸은 미, 미대를 보내고 했으면 온전한 생활을 살진 않았겠죠. 그래서 때로는 포기하고 싶고 이럴 때 저를 지켜주기 위한 어떤 신앙, 저는 또 기독교 신자이기도 해요. 그래서 명리를 저는 뭐 미신이다 이렇게 믿지는 않아요. 걔는, 걔는 그냥 학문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때부터 이 사주 공부를 해서 지금 제 고객들, 제 고객들 중에는 보험료를 삼십억 내는 부터 만 원을 내는 분들까지 많이 계세요. 어, 그래서 그런 분들 사주를 보는데 뭐 삼십억 원 내면 훌륭하고 만 원을 내면 훌륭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이분도, 어, 성장을 해서 지금 뭐 어떤 분은 보험료를 이백만 원 내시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주명리 얘기도 하, 하면 뭐예요? 본인이 처한 환경, 내가 남극의 펭귄인데 지금 적도에 살고 있다. 그러면 적도에서 뭐 동물원에 가서 에어컨도 달라고 그러고 이렇게 살아야지 적도에 내팽개쳐 있으면 죽어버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내가 환경이 지금 내가 일하는 곳과 잘 맞는지 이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상담해주고 있고 호응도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즘 연초라 굉장히 바빠요. 신년 운수를 봐주느라고. 어, 그런 와중에, 어, 삼프로티비에서 어떤, 어, 보험왕 초특급이라는 분이 와서 보험에 대한 근간을 뒤흔들기 때문에 제가 시간을 내서 또 만들게 되었습니다. 좀 부족하지만 꼭 들어보시고 이 한편으로 보험 분석을 여러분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